이천십구 년 전주에서 시작된 팬덤 그룹의 꿈은 언젠가 씨엘 챔피언스 리그에 도달하리라 다짐했습니다. 수많은 도전 속에서도 팬덤 그룹은 씨엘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향해 끈끈하게 뭉쳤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팬덤 그룹의 역사를 함께 써내려간 시간들. 팬덤 그룹의 열정은 어제의 꿈을 오늘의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매주 함께 모여 배우고 성장했던 팬덤 그룹의 뜨거운 현장들. 서로의 지혜를 나누고 함께 미래를 꿈꿨던 팬덤 그룹의 소중한 시간. 국경을 넘어선 열정, 팬덤 그룹이 만난 피엠 인터내셔널의 글로벌 비전. 더 넓은 세상에서 확인한 팬덤 그룹의 무한한 가능성. 오랜 노력의 결실, 팬덤 그룹의 새로운 목표를 향한 힘찬 도약. 꿈을 현실로 만든 열정, 이제 팬덤 그룹과 함께 씨엘 챔피언스 리그를 향해. 우리 팬덤 그룹은 씨엘 챔피언스 리그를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 팬덤 그룹과 함께라면 씨엘은 불가능이 아닙니다. 함께 만들어갈 빛나는 유산, 팬덤 그룹 피엠 가족의 미래. 팬덤 그룹의 열정은 멈추지 않는다. 최고의 씨엘을 향한 전진. 함께라서 가능했던 육 년, 이제 팬덤 그룹의 이름으로 더 빛날 미래. 이 모든 영광을 팬덤 그룹 피엠 가족과 함께 하겠습니다.